찬송가 357장 찬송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8장 5절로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8장 5절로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들 지금껏 살아오시면서 믿음을 필요로 했던 시기가 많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인생에 많은 일들이 있으셨겠지만 그 중에도 우리 사랑하는 아내, 또 남편, 자녀, 부모님들이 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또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을 때에 우리는 가장 많이 믿음으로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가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로마의 관리인 백부장인 자신의 종이 병들어 괴로워하는 것을 보며 종의 병이 낫기를 간절히 바라며 소문으로 들은 예수님께 나아가서 자신의 진심을 보이며 믿음을 보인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요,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한 사건을 각기 다른 저자들의 시선으로 그려내고 있기에 조금씩 다르게 설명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의 기록 내용으로 봐서는 이 종의 병명은 중풍병이었습니다. 이 종은 중풍병으로 괴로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마태복음에는 기록되어져 있죠. 반면에 누가복음에서는요, 죽을 병으로 묘사되어 있는데요. 병들어 죽게 된 종을 살리고 싶은 조금 더 절박한 이 백부장의 심정을 그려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방인인 백부장의 믿음에 관하여는 칭찬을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믿음 없음에 대해 무섭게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방인이었던 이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시는 것을 통해 오늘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세례 요한이 잡히심을 듣고 나사렛을 떠나서 가버나움으로 가셔서 그곳에서 사시면서 비로소 복음을 전파하였고 병고침과 귀신을 쫓아내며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말씀하시고 전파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시기적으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과 말씀들로 인해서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던 때였습니다. 이때 가버나움을 지키고 있던 군대의 장관인 이 백부장이 등장하는데요. 예수님에 대하여 듣고 익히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누가복음에서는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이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 볼 수 있는 두 가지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묵상해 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백부장의 믿음에는 사랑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에는요, 사랑이 있었습니다. 이 누가복음에서는 이 종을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2절 말씀인데요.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있으면 관심을 갖게 되죠. 사랑이 있으면 또한 그 사람들을 면밀하게 살펴볼 수가 있게 됩니다. 백부장은 자신의 수하 있는 사람들이 최소 100명 정도 되었을 텐데요. 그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들의 삶을 면밀히 살펴보고 있었던 백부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중풍병으로 몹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자신의 하인의 병을 돌아보며 안타까워하고 있었던 것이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하인의 병을 할 수만 있다면 고쳐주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 시점에 그는 예수님의 병고침의 소문을 듣게 되었고요. 그 예수님을 간절히 찾게 된 것입니다. 가버나움에 들어오신 예수님을 기다렸다는 듯이 예수님께 나아가 종의 병 낫기를 간구한 것이죠. 백부장이 거느리는 많은 사람들 중 종 하나에게 관심을 갖는다라는 것은요, 한 사람을 귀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을 천하보다도 귀히 여기시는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을 가진 이 백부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 그의 믿음에는요, 사랑의 마음이 베이스로 깔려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에도요, 무작정인 믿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가진 믿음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13장 13절과 1절의 말씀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같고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사도 바울의 말처럼요, 믿음도 사랑 위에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이렇게 종말의 때에 뜨겁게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냐하면 마태의 기록에 의하면요, 마태복음 24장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종말의 때에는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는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사랑의 기초가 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있어야 그 안에 희생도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복음은 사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받아들인 우리들이라면요, 당연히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사랑을 드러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와 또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곳에서 이 사랑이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볼 말씀은요, 백부장은 이방인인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있었기에 자신을 낮춘 겸손함과 예수님께 병 낫기를 구하는 담대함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5장에도 보면요, 이방인 여자인 가나안 여인이 귀신 들린 자신의 딸을 고쳐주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방인의 여인을 향해서 무엇에 비유를 하였죠? 개의 비유를 하였습니다. 먹을 것을 개에게 주지 않는다라고 표현까지 하시면서 이 여인의 믿음을 테스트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딸을 사랑하는 엄마의 믿음은요, 굴욕조차 개의치 아니하고 담대함으로 예수님께 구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네 믿음이 크다, 네 소원대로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백부장은요, 예수님께 하인의 병 낫기를 구했을 때에 예수님께 직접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하신 말씀에 예, 어서 오셔서 내 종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말씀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백부장은 고백하는 것이죠.
이 의미는요, 이방인인 자신과 유대인인 예수님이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미 백부장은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분은요, 현재 실세였죠. 로마의 장관이었지만 자신의 종 하나를 위해서 그러한 자신의 위치를 내려놓고 오히려 유대인들의 관습을 따라서 함께 대할 가치가 없는 이방인이었던 자신의 집에 오기를 겸허히 꺼려했고 그 자리에서 말씀만 하십시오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이 겸손함을 보이기까지 한 백부장이었던 것이죠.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종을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더구나 종더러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라고 하면 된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그 자리에서 말씀만 해주기를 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위가 아닌 예수님의 권위를 오히려 인정하며 그를 또한 모든 질병의 근원인 마귀로부터 오는 것을 알아 예수님이 이 모든 질병에서 해방시키시는 영적인 주권자이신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마치 모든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을 낮추시고 오히려 겸손히 종의 형체를 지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또한 본받아야 할 모습인 것이죠. 이러한 백부장의 고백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어찌 그 믿음을 칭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에 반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어떠한지 오늘 본문의 11절과 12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떠한지 이 말씀에 비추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지, 나를 낮추려고 하는지, 나만을 위하려고 하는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내가 살아가는지, 내 안에는 사랑이 없는 믿음만 있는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죽기까지 자신을 부인하는 사랑을 품은 믿음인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오늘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하며 돌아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사랑이 전제가 되어 있는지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을 할 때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고 한 바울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우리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나와 더불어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의 마음을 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어렵고 어두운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드러나게 되고 흘러가게 될 것이라 분명히 믿습니다. 두 번째로 나의 정체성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담대하게 서야 할 것입니다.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닌 주님이 더불어 살아가게 하신 많은 지체들과 함께하는 삶을 위해 사랑함과 담대함이 우리의 믿음 안에 간절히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가정과 직장과 그리고 우리 교회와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모든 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고 새로워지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백부장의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며 주님 앞에 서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믿음이 없어 하나님 서 있는 모습이 아닌지 하나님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혹여 그렇다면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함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 백부장의 믿음처럼 하나님 우리의 믿음 안에 사랑을 가지고 또한 하나님 우리의 믿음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을 고백하며 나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의 증거가 일어나는 귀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아버지 이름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